네, 보십시오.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더불어민주당 경기 광명갑 국회의원 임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스페셜한 지지선언이 있습니다. 이재명을 응원하는 전국 검정고시인 분들께서 지지선언을 하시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셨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와서 마이크 앞에서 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전 전국 검정고시 총동문회 사무총장 조영환입니다. 먼저 전국 검정고시 총동문회 전 고문님을 맡으신 전 국회의장, 전 국무총리 정세균 동문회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언론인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고등학교 입학 자격 검정고시 출신입니다. 그래서 전국의 검정고시 동문들과 함께 항상 나라도 걱정하고 또 검정고시인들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 왔는데, 이번 대통령 선거가 우리 대한민국에 그리고 우리 검정고시인들에게도 정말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탄핵을 통해서 조기 선거를, 조기 대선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저는 국민을 믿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틀림없이 탄핵 세력을 심판해 주실 거다. 반란 세력을 척결해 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는 정권 교체가 틀림없이 이루어질 것으로 확신하면서 우리 탄핵을 찬성하는 그 세력의 대표 후보라고 할 수 있는 이재명 후보가 이번에 꼭 압승을 해야 된다. 그리고 국민들께서는 그렇게 해 주실 것이다. 저는 국민을 믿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는 항상 현명한 선택을 해주셨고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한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최선의 결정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틀림없이 이재명 후보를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참으로 어려운 지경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공직을 맡았었습니다마는 이렇게 어려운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입법부는 정치가 실종된 상태이고 행정부는 거의 무정부 상태라고 해야 될 정도로 행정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법부도 무너진 상태이죠. 이렇게 입법, 행정, 사법이 한꺼번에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시기는 과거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원칙과 상식을 지키고 또 행정을 제대로 감당할 능력이 있는 그런 대통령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그런데 우리 이재명 후보는 아마 중고등학교를 검정고시를 통해서 성장한 그런 사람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국민들의 형편을 너무나 잘 알고 또 행정 경험도 충분히 쌓았기 때문에 지금은 바로 이재명이다. 그렇게 저는 확신을 하고 국민들께서 꼭 그렇게 압도적으로 지시해 주실 것으로 확신하면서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간단히 이렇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한 분의 그 검정고시인으로서 전 국회의원으로서 예결위원장을 지내신 백재현 검정고시 전 동문 고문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백재현입니다. 작년 이맘때는 국회 사무총장 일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근 1년, 지난 6월 말까지 하고 지금은 정치를 잘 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선거를 한 일주일 앞에 다가왔습니다만은 왜 우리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가? 저는 고등학교 과정을 검정고시라고 대학을 야간대학을 다녔습니다. 검정고시 사다리를 통해서 저도 시장을 했고 국회를 했고 대학을 다녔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검정고시 출신들이 한 250만 내지 300만이 된다고 그래요. 대부분이 드러내지 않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분들은 사회 검정인이라고 하죠. 그분들은 정말로 대통령이 검정고시 한번 돼서 좀 더 불평등한 기울어진 운동장을 함께 잘 만들려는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검정고시 동문들은 이번 선거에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여러분도 너무나 살아왔던 과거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라고 그래요. 대부분의 지금 50대 이상은 지금 우리 이재명 후보처럼 그렇게 어렵게 검정고시 과정을 거쳐서 그 사다리를 통해서 대학을 다녔고 사회 일원으로 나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마 대한민국 어려운 현 난국을 헤쳐가는 데는 그래도 그런 어려움을 잘 알고 있고 그 어려운 나와서 공부를 했던 이재명 후보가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것이란 우리 검정인들은 확신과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함께 지켜봐 주시고 오는 6월 3일 이재명 후보가 좀 더 승리해서 대한민국 미래를 활짝 개척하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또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검정고시를 통해서 인생을 살아오신 분입니다. 현재 인천 동구미추 홀갑 허종식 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허종식 의원입니다. 제가 검정고시를 본 것은 1980년입니다. 꽤 오래됐는데 아마 검정고시가 없었으면 저는 이 자리에 있기 어려웠을 겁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도 똑같은 처지에 있어봤기 때문에 같이 제가 만나본 이재명 후보는 어려운 사람들의 처지를 참 이해를 잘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함께 힘을 합해서 좀 기회가 공정하고 아무리 어려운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희망이 있는 그런 나라를 이재명 대표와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지선언문을 낭독할 검정고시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세 분, 먼저 김원복 전 전국대학교 검정고시 연합회 회장, 동문 나와 계시죠? 그 다음에 이은주 전 한국야학협회 의장, 사단법인 검정고시 지원협회 총무이사를 역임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인호 전 고려학원 검정고시 동문회 회장, 전 서울특별시 의회 의장 세 분이 지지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검정고시인으로서 이 자리에 선 것을 대단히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를 응원하는 전국 검정고시인 지지선언문. 우리는 검정고시를 통해 자신의 운명을 개척한 사람들입니다. 배움의 길이 막혔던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았고 배움에 대한 열정 하나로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낸 이들입니다. 검정고시는 단순한 제도가 아닙니다. 검정고시는 도전입니다. 가능성을 현실로 바꾸는 의지이며 편견을 딛고 세상과 마주선 용기입니다. 우리는 틀에 갇히지 않는 사고로 내일을 개척하고 다시 일어서는 힘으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 이름 앞에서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 바로 이재명.
가려서 안 보이니까 조금 안 보여. 네. 그는 우리와 같은 길을 걸어온 검정고시의 이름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배움의 기회가 허락되지 않았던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스스로를 일으켜 세웠고 검정고시를 발판 삼아 변호사가 되었으며 실력과 실천으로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거쳐 국가의 방향을 고민하는 정치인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재명의 삶은 곧 검정고시의 정신 그 자체입니다. 검정고시를 통해 스스로의 한계를 넘고 세상과 겨뤄온 그 정신, 무너진 희망을 다시 세우고 기회의 사다리를 놓으며 사회적 약자를 위한 공정한 시스템을 고민해온 이재명 후보에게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과거와 오늘의 사명, 그리고 내일의 가능성을 봅니다.
예, 서울특별시의회 전 의장 김인호입니다. 그는 알고 있습니다. 불공정한 출발선의 아픔을, 차별과 배제의 벽을, 그리고 그 벽을 넘었을 때의 감격을. 그러기에 우리는 믿습니다. 이재명 후보야말로 검정고시 정신으로 국정을 책임있게 이끌 인물임을. 그가 만들어갈 나라는 출신과 배경이 아니라 노력과 실력, 따뜻한 공동체 정신으로 평가받는 나라일 것입니다. 우리 전국의 검정고시인들 이재명 후보에게 뜨거운 지지와 연대를 선언합니다. 오늘 우리의 선언은 단지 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가능성과 꿈, 그리고 대한민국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선택임을 밝힙니다. 2025년 5월 27일 이재명 후보 지지를 선언하는 전국 검정고시인 일동.
네, 마지막으로 그 검정고시 지지 선언문 및 그 지지자 명부를 정세균 전 총리님께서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광명갑 임오경 현 직능수석 부본부장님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